안녕하세요. 제천 유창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공기 좋은 전원주택 자리입니다. 제천시 봉양읍 구곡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목은 답으로 692평입니다. 매물 옆으로는 작은 개울이 있습니다. 이렇게 맑은 또랑도 있어요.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며 농지원부용으로도 추천합니다. 생산관리지역의 남향으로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천IC는 12분, 시내는 17분 거리에 있습니다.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하여 조용한 자리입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제천천이 가깝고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